감사한 마음 뭐 이런 건 없지 않았습니까? 근데 우리 데비 양을 보니까 그동안 이렇게 당연하게 여겼던 것들이 아주 특별하게 느껴지는 그런 시간인 것 같습니다.
네.
Thank you, thank you, Deb.
예.
Yeah.
앞으로 오늘의 주인공께서는 목표가 어떻게 됩니까? 어떤 바람을 또 동시에 가지고 있습니까?
Yeah, so my plan is to defend my title at the International Pole Dance Championships in Singapore in November.
예, 이제 11월에 싱가포르에서 열리는 국제 폴댄스 대회에 참가해서 이제 챔피언 타이틀을 이제 방어할 예정이고요.
And then,
네.
또 이제 우리가 선천적으로 가지고 있지 않은 것에 대해서 너무 좌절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as long as I've got my good arm, I'm going to keep on fighting because I think that it's so important to be thankful for what we've got instead of feeling frustration for what we aren't born with or what we don't have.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것에 대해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생활을 한다면 무궁무진한 일을 할 수가 있으니까요.
예. 우리가 잊고 지냈던 삶의 철학을 몸소 전해주고 있는 폴댄스 선수 대백의 여러분들의 큰 박수가 필요합니다!
예!
자, 이분 선수 말이죠.
네.
말이죠. 스타키에서 매주 예비 스타를 순서내고 있는 코너에도 과언이 아닌데요.
맞습니다. 주체할 수 없는 끼로 이 무대를 정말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오늘 누가 그 주인공이 될지 기대가 됩니다.
스타키 스타 육성 프로젝트 이름하여 키워주세요!
키워 주세요!
지난주에 천재란 이런 것이다 라는 것을 보여준 어린 소녀가 등장을 했었죠.
네. 그렇습니다. 배운 지 8개월 만에 전국 콩쿨 대회 석권을 했고요.
네네.
천재 감성 기타로 이 무대를 아주 그래 감성으로 물들게 했던 하늘양의 2승 도전 무대가 잠시 후 이곳에서 펼쳐집니다.
벌써 기대가 되는데요. 이현성에 도전하는 이한량을 큰 박수로 말씀하겠습니다.
나와주세요!
차분하게.
입술 다 났네.
네, 좀 더 낫어요.
야, 와, 와,
예, 저희들이 다 이 곡을 다 뭐 이해를 할 수 없다는 게 예, 그냥 안타까울 따름입니다.
네,
근데 아저씨는 하늘을 보면서 너무 속상해. 아저씨는 하늘이 일주일 됐잖아. 하늘이 보고 싶어가지고 얼굴이 반쪽이 됐는데.
네,
어디 반쪽이 저렇게 큰 반쪽이 어디 있어? 하늘이는 호동이 아저씨 안 보고 싶었죠?
솔직히 얘기해 주세요.
보고 싶었는데 친구들이 강호동 아저씨 더 보고 싶어 했어요.
친구들이 더.
오,
지난주 끝나고 사진도 찍었죠. 사진 안 찍었잖아.
미안.
그리고 또 지난주 보니까 스타킹이 나오려고 밤에 잠도 못 자고 맞아요.
네네.
연습하다 입이 많이 부르텄거든요. 근데 지난주보다 많이 좋아졌어요. 잠도 많이 자고 음식도 많이 먹었어요?
연습하느라고 쉬지 못했는데 잠은 좀 잤어요.
응.
잠은 좀 많이 잤어요.
어때요? 화면 보니까 본인 얼굴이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네.
많이 좋아. 만족하네 이제.
아니 근데 지난주에 그 홍경민 씨가 번호를 받아갔다고 하는데 저도 연주를 듣고 저도 지금 콘서트를 계속 계획을 하고 있는데 너무나 사실 필요한 네, 함께 할 수 있는 공연을 만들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진짜로?
타임, 타임.
들어서
잠깐만요, 이거.
하늘양
네?
가슴에 손을 얹고 그냥 있는 그대로 H.O.T의 토니 오빠를 압니까?
야, 이거 재밌네.
알아요.
예?
와! 야, 이거 재밌네.
알아요.
예?
알잖아요. 네? <laughs>
아니 어떻게 알아요? 그 세대가 아닌데?
예.
그냥 막.
역사책에서 봤어요?